아이고, 진짜 무겁다. 벌써 삼월입니다. 이제 슬슬 백패킹을 갈 수 있는 시즌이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번 달부터는 충분히 백패킹을 갈 수 있는, 어, 온도인 것 같습니다. 사실 백패킹 장비 소개를 좀 일찍 소개시켜 드렸으면 좋았을 법 했는데 이러저런 일을 하다 보니, 어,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. 저도 백패킹을 같이 다니는 친구랑 약 이 개월 전부터 장비를 사 모으기 시작을 했어요. 이게 백패킹 장비가 가격이 이만저만한 게 아니기 때문에, 어, 이 개월 전부터 장비를 사 모으기 시작했고, 그래서 지금쯤 백패킹에 입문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장비를 사 모으기 시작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어떤 장비들을 샀는지, 어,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 드리려고 하고요. 저는 백만 원, 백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오만 원 정도로 장비들을 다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, 네, 백만 원으로 장비를 어떤 장비들을 샀는지, 네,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 백팩을 샀어요. 백팩 이 브랜드는 반고 세르파 칠십 리터 플러스 십 리터짜리 새도우블랙 컬러를 샀고 십사만 오천삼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저는 되게 잘 쓰고 있는 백팩이고, 좀 약간 아쉬운 게 있으면 이 옆에 이렇게 사이드 공간이 있는데 여기를 좀 잘 활용할 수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. 텐트는 노스페이스 스톰브레이크 텐트 이피 컬러 Golden Oak를 해외 배송으로 구매를 했고요. 텐트는 삼십삼만 오천 원, 풋프린트 이피 전용으로 해서 육만 구천 원, 총 삼십일만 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침낭은 NH 네이처하이크 캠핑 코튼 엠 삼백 그린 색상을 해외 배송으로 구매를 했고 삼만 구천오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베개는 제가 원래는 클라이밋 베개를 사려고 했는데 이게 아마존에서 배송을 끝까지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제주도에 갔을 때 제주도 평대 홀라인에서 구매를 따로 했고, 브랜드명은 JR gear hood pillow lite 만 오천 원에서 한 이만 원 사이대에서 구매했었던 것 같은데 대충 이만 원에 구매했다고 치겠습니다. 매트는 KLYMIT Static V 슬리핑 패드를 구매를 했고 아마존을 통해서 해외 구매했습니다. 총계는 구십 점 삼 달러에 구매를 했고 한화로 따지면 십만 오천, 십만 육천 원 정도 될 것 같아요.
의자는 헬리녹스 택티컬 체어 십이만 오천 원짜리 구매를 했습니다. 테이블은 라이프스포츠 울트라 테트라 테이블을 구매를 했고 오만 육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스토브는 비알에스 삼천 티 스토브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고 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식기류는 미스테리월 에코디팩 Large-Short를 사만 팔천 원, 쿠폰 할인해서 삼만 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. 비화식용으로 바로쿡 사각용기 천이백 밀리리터 세트를 삼만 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화식과 비화식을 같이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스노우피크 컵도 구매를 했고요. 해외 직배송으로 사만 오천구백 원에 네, 배송비 포함해서 구매했습니다. 모루 캠핑 반합 도시락 사각 코펠 천 리터 플러스 찐망 라지 사이즈에서 이만 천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윌도 캠핑용 식기 세트 올리브 컬러 삼만 이천구백 원에 구매했습니다. 탑앤탑 미니 사각팬 티 공칠공칠공팔 모델을 만 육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. 오피넬 클래식 캠핑용 나이프를 만 칠천팔백 원에 구매했습니다.
다 해서 백일만 구천백 원을 백패킹 장비를 구매하는 데 사용을 했고
했는데 구매를 했고, 물론 여기서 더 필요한 게 뭐 많을 수도 있어요. 버너라던가 뭐 다른 뭐 라이터라던가 구매를 할 게 좀 다양하게 있겠지만, 일단은 일반 전체적으로 이 정도 세트를 맞춰 놓으면은 나머지는 좀 짜잘한 준비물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가서 준비를 해서 사면 될 것 같습니다. 늘 안전하고 재미있는 백패킹 되길 바라며 본인의 쓰레기는 늘 챙겨주시고 불조심은 거듭해서 조심하는 개념 있는 백패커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